여러분 안녕하세요. 쉬운보험 조르바입니다. 오늘은 씨아이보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씨아이보험은 종신보험 상품인데 생각보다 가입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이름 자체가 특이해서 처음 보는 상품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쩌면 여러분들이 가입하고 계신 상품이 이 씨아이보험일 수도 있어요. 실제로 과거에 보험을 잘못 가입하신 분들 중에서는 그냥 뭐 암보험인 줄 알고 가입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종신보험인 경우가 많고요. 또 실손보험을 가입한 줄 알았는데 종신보험 안에 실손보험이 포함된 상품인 경우도 많습니다. 아무래도 종신보험은 사망을 보장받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암보험 같은 다른 보장성 건강보험하고 비교를 하면 보험료가 좀 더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암에 대한 보장이 필요한데 암보험을 따로 가입하는 게 아닌 종신보험 안에 암보험을 추가해서 가입하게 되면 사망보장에 대한 비용도 지불을 해야 하기 때문에 보험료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상품을 잘못 선택해서 가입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잘못된 용도로 가입한 보험 중에서 정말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오늘의 주제인 씨아이보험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씨아이보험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상품이 씨아이보험이라면 보험을 수정을 해야 하는 게 맞는 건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먼저 씨아이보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씨아이보험은 사망보험금을 준비하는 상품인데 생명을 위협할 만큼 중대한 질병에 걸렸을 경우 이때 내가 가입한 사망보험금을 미리 땡겨서 받을 수 있는 상품이에요. 보통 우리가 정말 큰 병에 걸렸다면 치료를 받을 때 여러 가지 비용이 들게 되는데 만약에 내가 가입한 보험이 사망보험금만 보장을 한다고 하면 당장 돈이 필요한데 내가 죽지 않으면 보험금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사망보험금을 미리 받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죠. 정리를 해보면 씨아이보험은 기본적으로 사망보험을 위한 종신보험인 거고요. 여기에 큰 병에 걸렸을 때 사망보험금을 먼저 지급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보험회사에서 이천 년대 초반부터 종신보험 상품을 많이 판매를 했었는데요. 그 이후로 씨아이보험이 출시가 돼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큰 병에 대한 보장을 다 해주는 걸로 알고 가입을 하셨습니다. 씨아이보험은 큰 병을 진단받으면 보험금을 미리 주기 때문에 암이나 중대한 질병에 대한 보장과 또 사망보장도 같이 해준다고 홍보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씨아이보험에서 업그레이드가 돼서 나온 상품이 지아이보험인데요. 씨아이보험은 중대한 질병에 걸렸을 때 보장을 해주는데 그 다음으로 나온 지아이보험은 중대한 질병이라는 문구를 삭제하면서 좀 더 폭넓은 질병에 대해서 이렇게 보장을 해주는 상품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근데 이 지아이보험도 근본은 사망을 보장하는 종신보험이라는 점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만 생각을 해보면 씨아이보험은 사망보장은 기본으로 하고 여기에 추가로 중대한 질병 진단 시 이때도 보장을 해주는데 어떻게 보면 괜찮은 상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씨아이보험의 문제점을 한번 풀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 제 생각에는 씨아이보험의 가장 큰 문제가 중대한 질병만 보장을 한다는 점인데요. 우리 생각에는 중대한 질병이라고 들으면 암이나 뇌질환 혹은 심장질환을 생각하게 되는데, 그런데 실제로 보험 약관에 나와 있는 중대한 질병은 이것들보다는 범위가 좀 좁은 질병들만 있습니다. 암 같은 경우는 모든 암을 보장하는 게 아니고 악성 종양의 성질이나 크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정말 암에 걸리고 나서도 보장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뇌졸중이나 뇌출혈이 와도 무조건 보험금을 지급받는 건 아니고요. 진단과 더해서 신경학적 결손이 발견돼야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또 심장질환도 급성 심근경색 진단을 받더라도 여기에 추가로 심전도 변화나 추가적인 조건이 부합해야만 보험금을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험금을 지급받기가 좀 까다로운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씨아이보험에서 업그레이드된 지아이보험은 중대한이라는 문구를 삭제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보장 범위가 조금 넓어졌긴 한데 암 같은 경우는 소액암을 제외하는 경우도 많고요. 또 뇌나 심장질환은 보장 범위가 좁은 뇌출혈이나 급성 심근경색까지만 보장을 하기 때문에 이 지아이보험조차도 요즘 나오는 보험들에 비하면 굉장히 보장 범위가 좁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 나오는 상품은 소액암도 일반암으로 그냥 지급을 해주고, 많은 상품들이 뇌출혈보다 훨씬 보장 범위가 넓은 뇌혈관 질환까지 보장하고, 또 심장도 허혈성 심장질환은 기본으로 하고 심혈관 질환까지 보장해서 훨씬 더 넓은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지아이보험이라고 마냥 좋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말씀드릴 씨아이보험의 문제점은 보험료가 조금 부담스럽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으로 암보험 같은 보장성 보험은 사망보험에 비해서는 보험료가 그렇게까지 부담스럽진 않은데요. 씨아이보험은 기본적으로 주계약이 사망보장을 하는 종신보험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험료가 어느 정도 나올 수 있고요. 또 중대한 질병에 걸렸을 때 보험금을 지급하는 재원이 사망보험금에서 나오기 때문에 사망보험금을 어느 정도 가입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씨아이보험은 일반 건강보험을 가입하는 것보다 보장 범위는 좁지만 보험료는 좀 더 부담스럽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말씀을 드리자면 씨아이보험 상품의 특약은 갱신형 담보로 가입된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가 보험을 가입할 때는 비갱신형으로 가입을 해야 나중에 보험료가 갱신되는 일이 없고 또 정해진 기간만 납부하고 나면 나중에는 보장만 받게 되는데요. 그런데 씨아이보험은 주계약은 비갱신으로 가입을 했더라도 특약이 따로 갱신형으로 설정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보험의 전체 납입 기간이 끝나더라도 이 갱신형 담보들은 계속해서 보험료를 납부를 해야 합니다. 물론 주기마다 보험료는 갱신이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갈수록 보험료의 부담은 사라지지 않고 계속 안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씨아이보험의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 만약에 씨아이보험을 오래전부터 가입을 했다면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 좋은 보험이라고 바로 해지를 해야 할까요? 물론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씨아이보험을 가입했다면 몇 가지를 좀 따져봐야 하는데요. 자, 여러분, 우선 보험을 건드시기 전에는 여태까지 내가 낸 돈은 얼마인지, 또 해지하면 얼마를 돌려받을 수 있는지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만약에 환급금이 많은 상품이면 미련 없이 해지하고 다른 보장성 보험으로 준비하셔도 되고요. 오랫동안 가입한 상품인데 막상 보니 해지환급금이 적으면 어쩌면 사망보장이라도 유지를 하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갱신형 담보들만 따로 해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특약들은 모두 다 제거를 하면 사망보장만 남겨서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살펴볼 사항은 씨아이보험 안에 실손보험이 같이 들어가 있는지 봐야 합니다. 당장 보험을 해지하고 싶더라도 실손보험이 있다면 함부로 해지하면 안 되는데요. 과거에 나왔던 실손보험은 자기부담금이 적어서 보장이 더 좋은데 지금은 가입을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오래전에 가입했던 실손보험을 그대로 유지하고 싶다면 다른 특약들을 모두 다 빼주고 주계약 사망보장을 최대로 낮추고 그리고 실손보험만 남기고 가져가야 합니다. 만약에 보험을 아예 해지하고 싶으시다면 기존 실손보험을 현재 판매되고 있는 실손보험으로 전환을 먼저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기존 보험을 해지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보험을 해지하기 전에는 내가 새롭게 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 건지 이것부터 생각을 해봐야 돼요. 만약에 최근에 치료를 굉장히 많이 받고 또 입원이나 수술도 많이 했으면 보험가입 심사에서 가입이 거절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좀 아쉽더라도 기존 보험을 일단 유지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보험을 리모델링 하시기 전에는 꼭 치료받으신 내용을 확인하시고 새로운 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 건지 심사를 먼저 받으신 다음에 그러고 나서 기존 보험을 건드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씨아이보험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고 또 문제점과 리모델링 방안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씨아이보험 관련해서 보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조르바의 보험이야기 팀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